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바로 포켓네트워크 코인인데요. 이 포켓네트워크 홀더분들이 계속적인 하락으로 인해서 심리적으로 좀 많이 흔들리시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돼요. 아무래도 좀 큰 폭으로 하락이 나오다 보니까 고점에서 물려 계신 분들이 연락을 많이 남겨주고 계신 상황입니다. 자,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고 있어요. 자, 오늘은 이 VIP 세력 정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 건데, 코인 투자라는 게 정말 별거 없다라는 거 아실 분들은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뭐 차트를 백날 첫날 쳐다보면서 아무리 분석을 하고 해도 뭐 결국은 이 세력에 의해서 가격이 결정이 된다라는 건데, 현재 포켓네트워크 같은 경우는 국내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긴 하지만은 대부분의 거래가 해외 거래소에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글로벌 세력들에 의해서 시세가 분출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결국에 이 세력들과 고래들이 펌핑을 안 시키게 되면은 아무런 소용이 없다라는 건데, 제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리면서 세력들이 거래를 진행하는 매뉴얼과 포트폴리오 일정들을 전부 다 공유를 해드렸고, 이때 정보 받아보시고 수익 보신 분들은 굉장히 고맙다고 연락을 남겨주셨습니다. 자, 포켓네트워크 같은 경우 거래대금이 약 90억 정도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현재 이 바닥 구간 깨지자마자 다시 한번 물량을 쓸어 담고 펌핑을 준비 중에 있다라는 건데요. 제 해당 정보를 먼저 좀 확인해 본 결과 지금 같은 자리에서도 최소 10배 이상 상승이 가능한 상태이기 때문에 제 홀더분들이 더 이상 세력들에게 당하지만 마시고 본전에서만 탈출하지 마시고 수익을 좀 제대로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해당 정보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나와 있는 제 번호 요 010-8457-2691로 포켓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답장으로 해당 정보 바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고요. 나중에 급등이 다 나오고 나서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뭐 이렇게 고민하시기보다는 연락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정보를 먼저 드리니까 그 정보 한번 받아보시고 이거를 한번 따라해 보시면 여러분들의 답답하고 불안한 마음이 조금 해소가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해당 자료 마지막 페이지 보시면은 요 세력들이 펌핑을 하는 시간대랑 가격대, 매수 매도가까지 전부 들어가 있고요. 언제 어떻게 가격을 만들어서 어떤 흐름으로 가져갈 건지 요 정확한 일정과 소수점 가격까지도 나와 있는데, 이 재료를 기반으로 세력들이 움직이고 있고, 저도 이 재료를 얻기까지는 굉장히 힘이 들었지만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세력들의 목표가와 그리고 소수점 자리까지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자, 이 정보를 돈으로 바꿔 파는 업체들이 계속해서 생기는 바람에 더 이상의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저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만 해당 정보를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 개인 번호 010-8457-2691로 포켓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해당 정보 무료로 발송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급등전인 코인이 있으면 그런 급등 직전 코인들까지도 같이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저희 홀더분들이 더 이상 차트 보면서 답답한 개인 매매하지 마시고 저한테 문자 두 글자 남기는 시간은 5초에서 10초밖에 안 됩니다. 딱 이 정도 시간 내셔서 해당 정보 받아가시면 절대로 후회할 일은 없을 거다라고 말씀드리면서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른 코인 정보로 이렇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심프로였습니다.